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난 며칠간 대한민국의 국군 통수권자가 평양과 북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이야기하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고 남쪽 대통령이라고 대통령 스스로 그렇게 발언을 하신 모습을 봤어요. 그 모습을 보고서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앞으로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대한민국의 국군을 지휘하면서 자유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반공정신을 무장하고 이 나라를 이끌어야 되는데 평양 가서 적장 앞에서 남쪽 대통령이라고 이야기하는 그거를 우리가 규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북한의 3대 세습 독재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지난 70년간 그들은 그 3세 세습 정권을 백두혈통이다 그랬는데 그들이 백두혈통입니까? 역사를 조작하고 철권 통치로 피의숙청으로 갖은 인권 탄압으로 오늘 독재 정권을 이어온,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백두혈통이 아니고 백정혈통이다, 백정혈통 그렇게 주장하는데 여러분 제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전 인류의 양심과 국제사회는 지금 30만 명의 정치포로범 수용소, 노동교범 수용소 운영하는 김정은 독재 정권을 정상적인 국가로 보지 않습니다. 비록 그가 북한 핵을 가지고 장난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멀지 않아서 반드시 자유통일이 그날이 올 것을 믿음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북한의 정권이 마치 한반도의 정통성이 있는 것처럼 평양 가서 위장쇼를 하고 왔어요. 온 국민의 이름으로 이를 규탄하고 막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4.27 판문점 선언, 그 이후에 국회의 비준도 받지 못하고 평양 가서 국방합의서라고 만들어왔는데 저 대동강변의 초도 평양 인근에 그리고 충청도의 덕적도까지 약 135km 구간을 평화지대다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NLL을 없애고 왔습니다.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누가 지키겠습니까, 여러분? 연평도 인근에 대한민국 해병대가 5,000명의 병력이 주둔하고 있는데 훈련을 하고 우리 수도권에 서울 시민의 생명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주권을 지켜야 되는데 평양 가서 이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합의를 하고 와서 대한민국의 영토를 누가 지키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합의요. 앞으로 국회에서 썩어빠진 국회의원님들이지만 반드시 합의라든지 국회에서 뭘 채택하는 거는 기필코 없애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데 여러분, 내일부터 국회의원들에게 전화해서 절대로 그 문서가 국회 문 밖에서 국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투쟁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요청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월남에 패망하기 전에 뚱딘두라는 그런 야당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월남이 민주주의를 한다고 대통령 선거를 할 때 야당 대표로서 대통령을 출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야당 지도자가 입말 열면 평화, 인권, 민족, 자주 이런 걸 외쳤습니다. 나중에 1975년 4월 30일 날 월남이 공산화된 이후에 공개가 된 여러 조항들을 보니까 그 뚱딘두라는 야당의 대통령 후보가 간첩이었고, 그리고 그 당시 참모총장, 많은 인사들, 평화를 이야기하는, 위장평화를 이야기하는 많은 지식인들이 간첩으로서 베트공에 복무하다가 월남은 패망한 거예요. 대한민국이 그런 전철을 밟지 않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런 번영과 토대를 지키는 우리 위대한 국군, 위대한 반공이념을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군들한테 항상 격려를 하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파수꾼으로서 마지막까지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지켜야지 잘못된 명령이나 잘못된 이념에 굴복하는 그런 잘못된 국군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듣자 하니 이번에 9.19 평양 합의문을 보니까 쭉 5개 조로 나열이 돼 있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아니, 그 어디 5개 주에도 대한민국 국군 포로나 납북자 송환하라는 그런 합의조항 하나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다면 어떻게 평양 가서 이 조항 하나라도 넣고 최소한 우리 순국 선열들한테 체면을 세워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참으로 잘못된 문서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비핵화는 어디 간지 없다. 맨 끝에 5조에 이미 다 써먹고 아무 쓸모없는 영변 핵시설을 폐기한다. 영변 핵시설하고 종전선언을 교환하려는 이런 간악한 음모를 가지고 미국을 설득하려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조회에서 이런 썩어빠진 문서를 결코 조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조인하지 말도록 운동을 벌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